안녕하세요. 입시크릿 이상훈 컨설턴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메이저 리서치라는 학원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왔고 많은 고민 끝에 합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면접 컨설팅, 정시 컨설팅 신청자분들이 걱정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같은 가격, 같은 장소, 같은 방법으로 제가 모든 상담을 직접 진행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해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제가 상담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각종 보조 작업을 도와주실 예정이에요. 상담 예약을 도와주고 일정을 잡아주고 홍보, 마케팅을 담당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상담 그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퀄리티는 더욱 올라갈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가진 모든 시간을 상담에만 투자할 거니까요. 기존 상담 신청자분들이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부터 먼저 공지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적을 결정한 이유가 무엇인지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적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입시크릿을 제대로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입시와 사업 두 가지 모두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업, 마케팅, 홍보 쪽에 투자하는 시간을 줄이고 온전히 입시 그 자체에 집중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메이저 리서치 석진우 소장님께서 저에게 너무나 좋은 제안을 주셨고 많은 고민 끝에 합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메이저 리서치는 제가 지향하는 관리형 상담을 진행하는 학원이고, 저도 자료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많은 참고를 했을 만큼 실력과 체계를 갖춘 학원입니다. 그래서 저도 제안이 왔을 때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고민을 해볼 수 있었어요. 이제 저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입시 연구에만 집중할 생각이니까 더욱더 완성도 높은 상담을 진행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저를 찾아주실 분은 메이저 리서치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면접 컨설팅과 정시 컨설팅을 신청하셨던 분들은 같은 금액, 같은 방법, 같은 장소에서 저에게 직접 모든 상담을 똑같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입시크릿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기존의 입시크릿의 영상을 보고 저에게 상담을 받기를 희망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이 업로드된 이후 사십팔 시간 내로 상담 신청을 확정해 주신다면 업데이트된 메이저 리서치의 가격이 아닌 예전 입시크릿에서 진행했던 가격으로 상담 신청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더더욱 적극적으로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입시크릿 이상훈이었습니다.